가수 임영웅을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행 사랑합니다. 한명환입니다. 오늘은 아주 단순한 질문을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 조회수 늘리는 방법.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회수가 늘어날까요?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올릴까요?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데 보세요. 조회란 말이 뜻이 뭡니까? 조회. 아침 조회 그런 거 말고요. 조회는 알아본다는 거예요. 알아본다. 알아본다. 신원조회, 그 사람의 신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무슨 무슨 조회, 알아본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말하는 조회는 영상을 봐주는 거. 영상을 봐주는 거. 그것도 처음 시작과 영상 끝이 있잖아요. 중간 이상까지 봐주는 걸 조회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켜고 영웅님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영웅님을 찾으려면 가장 빠른 방법은 유튜브를 켜고 가장 아래에 있는 구독이란 요 버튼을 누르면 내가 구독한 영웅님이 이 위에 뜹니다. 하나는 임영웅 쇼츠, 하나는 임영웅. 그러면 임영웅을 누를 때는 항상 영웅님한테 사랑을 주기 위해서 아이고 예뻐라 딱 눌러요. 그러면 영웅님의 영상들이 쭉 나오는데 가장 정확하게 보려면 그 옆에 채널 보기를 누르면 영웅님의 안방이에요. 요거는 영웅님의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은 뭐 소파만 있고 텔레비전만 있잖아요. 채널 보기를 누르셔야만 영웅님 안방으로 들어가서 영웅님이 어떻게 사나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러면 영웅님의 영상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가장 위에 올라, 올라 있는 영상은 가장 최근에 올라 있는 영상. 자, 사랑의 콜센터에서 엊그저께 영웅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너무너무 잘, 불, 잘 불렀어요. 그러면 이거를 조회를 하잖아요. 요, 보세요. 영상을 누릅니다.
자, 설운도님의 작사 작곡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막 미스트롯 좋아 죽어. 부럽지. 막 레인보우도 부러워 죽어요. 잘생겼다. 만약에 이거를 딱 틀면 처음부터 끝까지 본다. 그게 바로 조회입니다. 영상을 한 번 보면 한 번 조회해 준 거고, 두 번 보면 두 번 조회, 백 번 보면 백 번 조회. 그럼 지금 보시면은요, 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영웅님의 별빛 같은 사랑아가 조회수가 몇 개가 됐냐면 사십오만 회라고 돼 있어요. 사십오만 회. 열두 시간 전에 사십오만 회를 조회하는 가수는 대한민국에 없어요. 그럼 사십오만 명이 봤을 수도 있고 한 사람이 사십오만 번을 누를 수도 있는데 그건 현실 불가능한 거고, 수만 명이 몇 번을 듣고 몇 번을 들어서 수십만 명이 사십오만 회가 된 겁니다. 영웅님의 진짜 찐팬들은 이걸 열 번도 보고 이십 번도 보고 계속 돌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열 번을 보면 내가 조회수를 열 번 올린 거고, 내가 이십 번을 보면 이십 번을 조회수를 올린 겁니다. 조, 유튜브에서 조회는 바로 이렇게 영상을 봐주는 거예요. 하지만 정확하게 조회수를 정확하게 유튜브로 이렇게 딱 기록이 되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는 게 정확한 조회수 기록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서시란 것을 영웅님하고 박, 이, 어, 박성웅이란 탤런트가 불렀습니다. 이걸 딱 누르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이게 바로 조회예요. 조회. 많은 누이들이 모르는 이 조회수 늘리는 법. 많이 보면 많이 올라가는 거고, 조회수가 조금 보면 조금 올라가는 거고. 유튜브에서 말하는 조회는 영상을 봐주는 거. 이게 바로 유튜브의 조회입니다. 그러니까 시간 많이 나실 때 영웅님 영상을 많이 봐주는 건 바로 조회수를 올리는 주인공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영웅님한테 도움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셨죠? 조회는 바로 영웅님 영상을 많이 봐주는 거를 오늘 말씀드립니다. 바이바이.